안녕. 뭐야? 나 방금 방송 켰어. 안녕. 안녕하세요, 밥. 안녕하세요, 받아치기. <laughs> 이상호 김민교 아까 밥 먹으러 간 거 같던데? 맞나? 아, 이거 스포야?
수야 박 사장이야?
아, 말을 근데 그렇게 너무 심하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코치님.
아니 근데 다랑 오빠 피지컬이 레전드야.
네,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와, 근데 진짜 잘 어울려. 진짜 평생 이 머리라. 만져봐도 돼? 오, 느낌 이상해. 개 만지는 것 같아. 개.
아니 선수 조리돌림 시키지 말라고. 남코치. 남궁 코치.
이거 근데 딱 뭔가 비주얼은 전 여친이랑 현 여친이랑 딱 두고 싸우는 그건데.
오빠 벌써 다른 여자 생긴 거야?
그만해.
키 작은 사람 싫다며. <laughs> 안녕하세요, 나는 푸르님. 네, 인터뷰 왔는데요.
잠시만.
그 언니 안 왔을 때 기박연 씨랑 좀 대화를 나눴는데 아가 너무 세서 힘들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무슨?
혹시 팀 내 불화가 있었나요?
아, 없습니다. 다 개소리입니다.
아, 그래요?
우리 우승할 거니까.
우승할 거야?
와줘서 고마워.
와줘서 고맙다니 난 코치야 언니. <laughs> 무슨 소리야. 뿔리 언니 뭐하고 왔어?
아, 우리 잠깐 박카스 사러.
틀딱특 박카스 먹음.
수면이가 산 건데.
그럼 맞네.
아, 와, 진짜.
안녕하세요.
오카이. 근데 왜 째려봄?
셀럽인 척 하지 말아줘.
뭔 셀럽인 척이에요?
여기서 야방하는 사람 당신밖에 없어요.
저 아까 15만 개 받았어요.
별 수 없어.
호행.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존자리세요.
아니 뭐 늘 먹던 거니까.
아, 역시 탱글다이 씨랑도 합방할 때 이렇게 입고 가시지.
아니 그때는 뭐 늘 가던 자리니까. 시원하게. 아, 킹투야 킹투?
아니 주희 씨.
너도 아니야?
아니 잠깐, 주희 씨 만난다는 게 그 주희 씨를 계속 만나고.
뭐라고?
아.
그건 아니고.
네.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솔직하게.
저는 근데 뭔가 느낌이 상윤 팀이 조금 유리할 것 같아.
진짜 모른다.
아니 누구세요?
야, 명장 스맵이 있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명장이 아니에요, 명장이.
스맵이 진짜 명장 그 자체야.
선수빨이죠.
네, 그러면은 주희 씨와 이쁜 사랑하시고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아, 고마워요.
네. 근데 클템 형님 무서운데. 형님, 클템 형님 인터뷰해도 될까요? 사람들이 너무 원해가지고.
네? 아야, 안녕하세요.
근데 우리 진짜 친하잖아요.
네, 뭐 친하죠. 네.
아니 근데 우리 같은 팀도 했었어요.
네.
아, 어디 같은 팀
친해요? 우리.
아, 기억을 못하네.
잠깐만.
참 수야, 오늘 정말 잘 꾸미고 왔네요. 여러분 잘 사랑해 주시고요. 안녕 수야.
계속 유도 오빠 어디냐고 그랬어요.
아니 근데 나 처음에 뭔지 몰랐잖아.
그러니까 그 나한테.
아니, 너무 이뻐졌어.
아, 무슨 소리야. 마스크 때문에 못 알아봤잖아요.
아니 진짜 이뻐졌어 진짜로.
아, 아니야.
바쁘는 바뀌었는데 안 이뻐졌거든요.
아, 근데 푸르 씨랑 불화설이 있던데.
예. 아 근데
오늘 뭐 세주안이랑 뭐 트런들 이런 거 해주는데.
아 근데 잡았다. 이간질이지.
아니에요.
아 근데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너 상대팀 코치 아니야?
맞아요.
이간질하면 맞네 그러면.
이간질 아닌데요?
그럼 너 상대팀 안 하고 너 혼자 여기서 뭐해?
저 벤치 코치라 야방하고 있습니다.
아니 여기 사람들 많은데 여기서 나루토 하나 보시죠.
나루토요? <laughs> 깔끔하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재밌게 보세요. 저희 팀이 이길 겁니다. 그리고 상윤팀 응원해주세요. 안녕.
스맵 감독 전승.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MKSI에서 제일 강한 두 팀을 뽑아라 하면 이 두 팀이 뽑힐 겁니다. 스맵팀 대 나는 상윤 팀이죠.
사실상 모든 사람들이 이름은 결승전이라고 평가할 정도로
초반에만 사고 안 나면은 저희는 어떤 팀에도 지지 않습니다.
초반에 사고가 안 날 수가 없을 거예요.
아, 그럼 조금만 못할게요. 사고가 나도 어차피 저 티어 게임 후반에 갑니다.
<laughs>
아, 저쪽 정글이 벌레라서 오늘 빗돌 정글 차이 보여드릴게요.
아니, 감독이 벌레라서 뭐 별로 예, 의식이 안 되네요.
GG. 아이고 패자전을 준비하네. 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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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인.
아, 근데 빗돌이가 많이
빗돌! 아, 빗돌! 와! 빗돌!
와, 근데 이게 11가 세고 잡을만 했는데
뿌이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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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뺑!
와, 진짜 아니 와. 와, 진짜 말도 안
되잖아요. 서다프 서다프 앞으로 가요. 지금 딜 안 들어가죠. 서다프 스웨이네시 서다프.
결국 또 이렇게 되네요. 시즌 1 때도 나는 상윤 스맵이 그 결승이었는데 또 진 팀은 응원을, 이긴 팀에는 또 이제 박수를. 데이터를 살펴보면 이제 나는 상윤 팀의 주요 픽들과 이제 한마디가 있는데 1회차 때 결승에서 준우승해서 이번엔 꼭 우승을 하겠다. 나는 상윤의 코멘트고요. 야, 작년 MKSI도 우승했는데 언넌 끝내고 회식하러 가겠습니다. MKSI 결승전 첫 번째 매치업. 나는 상윤 팀은 저렇게 쉽고 좋은 컨셉으로 확실히 나는 상윤 팀이 좀 더 조합의 컨셉도 좋아 보이고 뭔가 좀 난이도가 쉬워 보이긴 해요.
네, 또 결국 다누리에 이제 또 후반 하드 캐리가 있기 때문에.
맞죠? 근데 이거 6렙이긴 하거든요, 서로. 데려갔어요.
그래서 옆에서 50이 나오면서 대기하겠다라는
근데 이거 킨드레드도 와요.
네.
킨드레드도 오는데 오기 전에 빠르게 와
킨드레드 근데 이거 못했고 이러면 와. 네.
저 선수는 사실 챌린저를 만나도 공격적으로 하는 선수기 때문에
그냥 안 가려요.
맞죠.
그냥 들이박잖아요. 예.
여기서!
와, 이거 위험하네요.
와,
야, 근데 이디아 세리 bottom이 또 이런 모습을.
그러게요. 근데 여기서 일단
근데 위쪽에서
들어왔고요.
6렙 6렙 와 쓰면서 버티면 이러고 나와야 되는데 그렇죠.
돌리나요? 들어왔고요.
방 안에 데려간 게 또 주요했고요, 방금.
맞죠?
네. 어차피 미드 밀어주는 게 또 좋으니까.
맞죠. 어차피 후이커가 또
결국 근데 이거는 또
이거 아유, 이거 뭐죠?
이게
오데블리 아, 오데블리.
갑자기 빨았어요.
아니 이거보다 뭘 못 먹어 이거보다.
맞죠? 지금 쓰레기 같이 하고 있네요.
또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렇죠.
아니, 이거는 오세블리 선수의 더 농락하는 거예요. 뭐 60개 차이가 나는데 말자라서 뭐 더 잘 먹었대.
그렇죠. 하지만 이건 말자의 잘못이라기보단 나는 상윤의 밴 픽이 상대가 오리아나를 준비해왔기 때문에 이거는 감코가 밴 픽에서 처발렸다.
네. 그렇게도 볼 수 있겠죠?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고, 자 여기서 bottom계 여기 집집은 소리 지르는 장면이거든요.
위치는 좋은데 먼저 성공을.
소리 질렀거든요. 와, 네, 와, 미포공 대박.
네.
아니 1위야 미포공이.
아니 이게 전 빗돌이 순간적으로 쓸어먹을 줄 알았는데 약간.
맞죠? 오세블리,
오세블리 데미지 지원이 생각보다 안 되고 뒤에 기박연이 프리 딜 구도예요 일단.
끊었어요.
기박연이 프리 딜 구도.
기박연.
근데 기박연?
기박연. 궁.
고립된 기박연. 메이데이.
여기서 누가 소리 지를지.
메이데이. 와, 그라가스가?
그라가스가.
여기서 위에서 일기토에서도 모델 살기만 하면 되죠.
템도 완전 극딜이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텔 타고 와요, 말자.
이거 근데
옆구리.
기박연 선 넘는데요.
와, 잡았어.
기박연.
기박연 왜 이렇게 나댔죠?
진짜 이거는 거의 발정 났거든요.
아니, 시야만 잡았으면 되는데.
기박연. 아, 진짜 강아지예요.
못 믿고 들어갔는데 침묵에 제대로 당했죠.
아이고, 이거 말자 있는 걸 계속 인지를 해야 되는데.
따라갑니다.
이러면
삐또르르
와, 빗돌.
잡아주고.
그다음
어차피 누라가스가 때릴 수만 있으면.
와, 다누리.
예, 뭐 근데 약간 포지션이 지금 재밌는데.
아니면 박재박이 오리아나 데려가나요?
오리아나 좋아요.
자, 뒤에서 빗돌.
빗돌.
빗돌. 그러면서 빨았어요.
빗돌.
일단. 후이커.
와, 근데 미드버츠 공 대박.
후이커가 살 수 있나요?
후이커 와, 기박연구.
빨면서. 네.
자, 다누리가
이 다음에 봐야 돼요. 이 다음에.
다누리가 와.
살아있긴 합니다. kiting이 계속 되면
2대2 교환 나왔어. 다누리가 핵심이에요.
다누리. W를 돌릴 여유만 생기면
다누리 W 다누리.
돌려서요?
소라카일.
근데 이게 50이 좀 상태가 안 좋아서 네, 50이 지금 강타 빠졌어요.
이러면 기박연이 욕 먹나요?
50은.
기박연.
50 강타 빠졌어요.
기박연 욕 먹고.
아니 근데
와,
아이고, 코그모가 먹어요.
급하게 먹느라고.
기박연.
와, 기박연 완전 그냥 기박연 그냥
아이고, 대회 때 기벌벌. 투신이 말한 게 생각나네요.
뭐죠?
상대팀 우리 상대로 밴 픽 이길 수 있어?
예, 일단 기뉴다.
와, 기뉴다! 슈퍼 플레이를 보여줘.
기박연의 결자해지. 내가 싼 건 내가 치운다.
이렇게 되면 또 아까 또 잘못한 게 살짝 묻히거든요.
맞죠. 결국 그리고 그 후반 갈수록 사용의 영혼에 대한 그 value는 좀 떨어지고. 아, 과연.
아래로 뚫자, 큰 길로 뚫자. 근데 푸이커가 약간
잡아주면서 다 모여서 블루팀 지금 자리는 너무 좋죠.
좀 아픈데요?
푸이커가 계속 압박 중.
푸이커 근데 지금 어디?
푸이커 공을 숨겨요.
예, 저게 고급 기술이에요.
맞죠.
근데 공 밑장 빼기.
푸이커가 핵심을 알아요. 소라카를 패야 되긴 하거든요.
그러면서 미드 운영.
와, 라인 운영.
뭐죠?
이러면서 그럼 너네가 급해지지. 너네 어떡할래? 너네 뭐 칠래?
뚫어야죠.
칠 수 있어?
뚫어야죠. 나는
네, 푸이커의 지금
자,
뚫어야 돼요. 뚫어야 돼요.
장파파 푸이커가 시간 계속 끌어주고 있고.
이쪽에 다프가 자리 잡을 잡았어요.
다프.
다프의 바르지.
다프. 다프.
약간
이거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안 돼.
방 내려갔어요. 약간 방이에요. 와, 미포공 대박.
아, 미포국 대박.
이러면 다누리 어떡하죠?
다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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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누리.
다누리가 다 때려잡기에는 좀 힘들지 않나요?
아, 망했어요. 나는 상윤팀.
이러면 어떡하죠? 이러면 비상 난리 나는 것 같은데 다누리가 쓰러지면
아, 아이고. 와, 결국 기박연 내각 싼통은 내가 치운다.
와, 나는 상윤팀 다운!
와우.
집어다가 뒤로 빗돌이
빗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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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돌.
뒤로. 그 전에 누라가스 끊었어요.
근데 와, 끊었어요.
일단 누라가스가 때릴 수 있나요?
빗보고 끊었어요. 와, 이거 하지마.
부스가 붙었어요. 부스의 바느질이 제대로 꿰뚫었어요.
와, 뿌엔.
이게 확실히 예, 부스가 야, 이렇게 1경기가 지금 GG.
와, 다뿌. 와, GG. 와, 스맵팀. 와, 기짜오 어떻게 잡죠 이것도?
이거는 나는 상윤 팀은 나는 상윤이 본인이 뛴다고 생각하는 밴 같아요.
그렇죠.
아니, 저 이즈가 진짜 나는 상윤이면 할만해요.
그러면 이길 수 있어요.
예.
근데 4AP를 했거든요. 하지만 예.
네, 근데 그 비하인드 스토리는 챔프 포기 안 돼요, 선수들이.
챔프 포기.
맞아, 맞아. 그럴 수 있어. 근데 여기서 근데 점화의 힘이 있어요.
박재박, 박재박, 다뿌, 다뿌.
점화의 힘. 이번엔 점화.
와, 다뿌. 와, 다뿌와 박재박.
오! 서로 멋졌어요. 왜 서로 한치도 빼지 않는.
와, 진짜 엄대엄의 싸움이 또 나오고 기뉴다 나중에 뭐 멜모셔스 이런 거 올릴 거고 벌써 또 나오는데 야, 이거 개공했어요.
네. 그러니까요. 네, 바느질 타이밍이라 일단은 잡아야 되는데 이거.
자, 5대가 궁으로 데려갔는데 이거.
그렇죠. 네.
자, 점멸 없는 다뿌라서 다뿌.
왔고. 자, 붙었고요. 잡아줘야죠.
이거는 죽죠.
네. 약간 전판에도 이런 식으로 스타트 자체는 좋았었거든요.
아, 그렇죠.
네.
근데 박재박 입장에서 억울해요.
맞아요.
분명 나 top에서 버텨주면 이긴다 그랬는데.
네. 모르가나가 갔다 오긴 했거든요.
이거 근데 여기서 해야 돼요.
모르가나 지금 갔다 왔어요. 이거 무조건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이런 기박연 상태 안 좋아요.
빗돌 해야 돼요. 빗돌. 해야 돼요.
기박연 상태 안 좋아요.
기박. 일단 모르가나.
맞추면 너무 좋아요. 근데 연달아.
모르가나. 네, 이거 한턴 뻐겨고.
비포공 들어가고 이거 체력들이 너무 낮아요 일단.
비뽀고 근데 밀어주고.
그리고 자김잔 안 했는데 이게 너무 타겟팅이.
이거 수면 대박. 수면 대박. 아이고. 아니 포커싱이.
갇혔거든요. 아니 타겟팅이 너무 꼴리는 대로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포커싱이 쓰레기예요.
아니 포커싱이 그냥 개쓰레기예요. 아이 그리고 막 왔다 갔다.
와, 근데 잡아요. 근데
예. 아 이거 포커싱만 좀만 잘했어도.
아, 이게 빗돌.
아 예. 살아가면서 살아가야 돼요. 빗돌 살아가야 돼요.
주고 빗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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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돌.
빗돌 살 수 있나요? 도망가면서 예, 살아야 돼요. 살아가야 돼요. 알았어요.
어.
저 뒤쪽에서 예, 오. 기박연 등장!
와, 기박연.
들어갔어. 아, bottom까지 무너지면 진짜 희망이 없어지는데요.
와, 스맵팀.
네.
그렇죠.
이런 거.
네. 여기서 잠깐, 잠깐. 내려갔어요. 대박. 후이꺼, 후이꺼, 후이커를, 후이커.
여기서 이런 거는 후이커를 이러면 모데카이 잡았어요.
버티긴 했어요. 와, 잡았어요. 이러면 대박.
근데 세라핀 들어가고 일단 아 이게 오, 기가 막혔는데요?
대박이거든요, 이거. 근데 릴리아 대박. 와, 야, 나는 따규팀.
진짜 매서웠어요 방금.
빗돌. 나는 따규.
오!
빗돌. 빗돌.
와, 빗돌!
와. 잠깐 이러면 이러면 나는 상윤 감독님에게 저희가 사과를 드려야 돼요.
역시 이게 결국 이게 모데 선pick의 이유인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김민교, 이상호 이게 게임을 보면서 밴 픽을 평가하셔야 됩니다.
예. 저기요.
모데 선pick이 이제 드래곤 쪽에서 또 뭉치고
선생님. 저기요 선생님. 자, 이번 용을 어떻게 승부를 볼지. 근데 궁이 없기 때문에 나는 상윤 팀이
지금 푸이커도 지금 열받은 상태예요. 아까 잘 큰 상태에서 다소 허무하게 잡혀서 추가적으로 기박연
맞죠? 맞죠? 지금 이런 거. 자,
기박연 들어갔고
예, 약간
기박연 좀 깊어요.
그리고
급발진한 느낌도 있는데 근데
기박연 깊어요.
뒤에서 미포구
와.
모르가나가 궁이 실쿨이었어요.
못 와요. 아,
와, 충격파 대박.
비상! 이게 비상이에요, 비상!
아이고.
거 봐라. 이게 보면요, 밴 픽적으로 너무 구도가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와. 아, 맞아요.
kiting 당하고 논타겟으로 kiting 계속 흔들리고 신면상 금연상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저기요 형님. 저기요. 이거 맞아요. 원딜이 개개.
그러니까요.
그렇죠. 자, 이거 미드 밀어낼 수 있나요? 우리 하나 없을 때 빨리.
예, 이거 밀만하죠, 밀만하죠.
와, 기박연.
오, 한번. 오. 아, 방금 저런 거 좀 더 작전 있게
이거 궁으로
들어갔고
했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내려가서 해야죠.
예.
아, 박재박이 세게 세게 들어갑니다.
아, 방금 소나기가 안 들어간 게 좀 아쉽네요.
맞죠?
땡겨졌으면 킬각인데, 아, 지금 스킬 샷이 약간 아쉬운데 그래도
와,
자, 죽였어요.
잡고.
재웠어요.
근데 기박연이
근데 기박이 충격파 들어가고.
오리아나 공대박. 아, 근데 기박연.
그래도 마무리만 안 당하면,
뿌이커 계속 따라가면서
와,
마무리만 안 당하면.
좋아요.
이즈리얼이 마무리.
이게 또 밴 픽의 힘이에요.
야, 예.
이게 잔나, 모르가나 막 이런 친구들이 있다 보니까.
뭐라고?
두 명 데리고 들어오는 거 이런 거 좀 위험하거든요.
이거 위험해요.
기박연 맞으면
모르가나 속박, 모르가나 속박 들어가면
기박연.
나
예,
아, 모르가나 속박.
맞았고요.
들어가면서 경계
자, 이런
와, 오리아나.
들어가며, 경계 들어가며.
거는
아예 모르가나 대박. 대박.
근데 약간 뭐 전장이
자,
와, 좋냐?
좀 길어지긴 해요.
근데 기박연 너무 혼자고요.
기박연 위험해요.
그웬이 멀어요, 일단.
기박연 위험해요.
예, 아니 그웬도 멀어요.
기박연.
이러면 좀 끊을만하죠, 다.
모르가나.
푸이커도 갇혀있고요, 방에.
와, 브이커 죽어요.
아니, 박대박이 아까부터 오리아나에 너무 잘
네.
아니, 모데카이저 대박이에요,
데려가요.
아, 그것도 그렇고 근데
박재박. 그렇죠.
또 심지어 바로 옆에서 사고가 나가지고 바로까지.
와, 바로까지 먹으면서 나는 상윤팀이 너무 좋은 구도가 돼서.
오히려 억제기가 밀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차라리.
와, 근데 나는 상윤팀 이거 너무 미쳤는데요, 경기력 이번 판?
그렇죠.
자, 상윤팀 여기서 용으로 이제 돌리나요?
용으로 돌리나요?
아,
예, 용 2대2 맞춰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와, 용으로,
스타일식 괜히 앞으로 가서
예.
아, 그렇죠.
이제 비트 타려다가
아, 맞죠. 이거
한타를 또 붙으면 또 얘기가 다를 순 있거든요.
집 안 가나요, 나는 상윤팀?
네. 나는 상현팀도 지금 지갑에 돈이 좀 꽤 있을 텐데
오, 이거 나는 상윤,
근데
재워요.
일단 이 다음에
이거 위험한데요, 부르?
플래시는 있거든요.
보이까 위험해요.
일단 데려가고 한 방에 터뜨리고 그리고 또 방에서
아, 잡았고요.
방에서.
예.
이거 안 죽어요, 모데는.
이번에는 그래도 이번에는 오리아나도
근데 모데 또, 와,
박대박이
와, 이러면은 또 그냥 또 쓸렸어요.
빡대박. 와, 이거 끝내나요, 설마?
아니 근데 미포가 궁이 있어서 막긴 막을 것 같은데 집에 갈 수만 있으면
아, 이거 진짜 압도적인. 와, 이거 집을 끊어요, 끝나야지.
W 둘 다 끌었어요.
집에 못 가면, 집에 못 가면 문제죠.
와,
끝났죠 이거.
집에 못 가면 문제예요.
오, 세블리. 와, 진짜.
와, 나는 상윤팀.
저희가 초반에 밴 픽 말했던 게 부끄러워지네요.
그러니까요. 김민교, 이상호 반성하셔야 됩니다.
와, 진짜 클라우드 템플러.
예,
와, 이렇게 되면서 GG.
자, 이 밴 픽을 보고
와, 나는 상윤팀 아니.
GG. 네.
나는 상윤 감독님의 생각이 있을 겁니다.
아래 표식이 떴는데 저것도 좀 봐야겠네요. 먹을 수 있을지.
맞죠? 근데 bottom 주도권이 워낙 없기 때문에
하나도 없거든요 이거는.
예.
아, 진짜 오, 뚠룽이 수미 선수 라인전 좋아요. 이거 맞나요? 맞나요?
아, 일단
일단 체력 관리 자체는 떠요?
일단 기다려요. 빗돌.
예. 말자 살짝.
말자 와서 살짝 밀어내고.
근데 이거
근데 이러면 사이신.
예.
사이신.
와, 근데 푸르 선수 이거 스킬 참으면서 자기의 mana 굳이 안 쓰는 거 야, 디테일이 살아있는데요, 푸르?
맞죠. 그러면서 아랫바위게를 누라가서 뚜룽이가 올라와서 자 기다려.
네. 그렇죠. 킨드레드 이거 눈 돌아가는데 원래.
이거 가면 안 되죠.
기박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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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박연
이거 bottom에서 콜 됐을 거거든요.
킨드레드 눈 돌아가는데.
위험해요.
이거를.
기박연.
이거를.
그러니까 이 선수가 받쳐주거나 막 이런 거.
근데 이거 릴리아
오, 잘 끌어왔.
오.
수면 대박, 수면 대박, 수면
오!
근데 봐야 돼요.
대박.
그래도 봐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서
위에서는 기박연이 또 1대1로 약간 빗돌 선수를 쫓아내긴 해서 근데
아, 근데 미포피가 너무 없네.
근데
이거 위험해.
빨리면
침묵, 침묵, 침묵.
그리고 침묵의 와!
침묵에 근데 그리고 근데 친구들 왔을 때 빠바바바 하면 밀어내기.
자, 여기서 양해하시죠. 와, 미포고,
건 좋은데
와, 서로 간에 뷰티풀 핑퐁.
오른.
이게 양쪽 다 개 못하거나 개 잘하거나 일대 발생하는 서로 아무도 안 죽기.
전장가요,
그렇죠.
네.
호장가요? 상윤팀이 많이 이득 봤죠. 밀어내고 돌아가게 되면 피 채울 수 있고 라인도 먼저 더 밀 수 있고요.
top 압박 들어가요, 지금.
Top 쪽으로?
스맵팀이 제일 선호하는 top dive 지금. 근데 오른인데?
다이브는 오른도 나름 체력은
되나요?
오른인데?
많아요.
오른인데?
근데 지금
일단 오른이 한번 땅 빵
오른,
와, 잘 씹었고
박으면서 그냥
오른, 와,
와, 박대박!
오지마.
우와!
와, 그래도 돈가스 찍기 하긴 하는데 방에서 이거 릴리아가 이기죠?
박대박! 와, 박대박!
자, kiting.
박재박의 아니, 이거
이거는 박대박 그냥 슈퍼 플레이죠.
그렇죠.
방금 박재박 진짜 뭐 너구리를 데려다가 똑같이 했을 거예요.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맞아요.
일단 좀 먼데 스맵 팀은
됐거든요. 자, 오세블리 와요. 오세블리 와요.
친구들 왔을 때
자, 올리비아제 앞에서 태킹해주면서 이러면
자, 여기서 어떻게 할 건데? 올리비아한테 오른구.
조금도 없어요.
이거 위험할 수 있는데요, 레오나.
뭐 그래서 속방으로 들어가고 예,
근데 오리아나.
자,
이쪽도 터지고 모데카이저가 좀 앞라인 잡아주고 모데가 앞라인 살짝 잡아주고 릴리아 빙글빙글, 릴리아 빙글빙글, 릴리아가
아, 오른, 오른. 모데, 모데, 구멍박. 오른, 오른.
와,
와, 와.
릴리아 잡죠.
여기서
아니 모데 그냥 모데가 개사기네.
진짜 더다고 모데카이저가 미쳤어요. 아, 진짜 모데.
아니 모데가 그냥 들어가면 다 죽네.
<laughs>
초반부터 지금
예, 빨아봤자 의미 없죠 이미.
아, 근데 오른, 이게 오른도 터지고.
구도가 망가져가지고. 아니 그냥 모데 방에 끌려가면 정신을 못 차리네 이게.
와, 근데 오세블리,
그래도 잡았습니다.
그리고 드래곤은
오세블리. 잠깐, 이러면
그리고
혹시?
kiting, 이러면 kiting, kiting 하면 할만해요.
아 근데 이거 여기서 너무 무리하다가는 예.
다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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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누리.
자,
여기서
원딜이랑의 포스를 보여줘야 돼요. 다누리, 다누리.
이거 혼자서 kiting이 과연?
다누리가 보여줄 수가 있나요?
무질이.
오, 밀어내기.
와, 와, 이리야
와!
슈퍼 헤비급 원딜러 1위야.
진짜 이리야 방금 판단 미쳤죠?
예, 사이드 이득 볼 게 많은 것
그렇죠.
근데 이러면
같은데.
Top 라인 다 버리고
미포,
오히려
내려왔거든요, 지금.
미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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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포.
미포, 미포, 미포 전멸.
자,
예.
이러면 오히려 미드 2차 미나요?
그렇죠. 지금은 좀 손해보고 억울한 게 있기 때문에 이득을 봐야 돼요.
나는 상윤팀? 네, 맞죠? 미드 2차.
나는 상현팀도.
근데 이러면 잠깐 나는 상윤팀 뒤잡아요. 이거 릴리아 no궁이거든요 지금.
자, 빗돌 있고,
릴리아 no궁인데 릴리아
예.
자, 서로 크게 싸움 날 것
no궁.
레오나가 어떻게 여는지.
같죠, 지금?
릴리아 오른궁,
자, 오른궁!
모데, 모데, 모데,
오른궁,
잘
모데, 모데,
모데,
찔렀어요!
모데.
모데, 모데 터졌어요.
예, 그리고 빗돌 일단 kiting
이러면서
자,
한번 하고 여기서 침묵이 대박이에요.
비타라, kiting, kiting, 기박연, 와, 다누리, 다누리, 와, 진짜
침묵이
기박연이, 와!
오세블리,
빼다가 전체 광역 마스크 씌우는 게 대박이에요.
야, 여기서
와,
정말 실시간 라이브에서 방에서 일단 아까 못 썼던 궁을 썼어요.
라이브 와! 근데 다뿌가 잡아요. 다뿌.
예.
아, 하지만 이즈리얼이 겁나
아, 잡혔어요.
그렇죠. 사실 지금 소라카를 돈가스로 만들어봤자 본인이 더 몸값이 비싸기 때문에.
세졌어요. 맞죠.
그렇죠.
맛이 없어요.
뭐 그래도 오른 상태 안 좋고 이건 드래곤 주도권은 있는데요.
그렇죠. 그러면서
예, 그러니까 이게 한타를 졌어도 그 사후 처리 과정에서 거기서는 스맵 팀이 좀 이득을 봤으니까.
말자도 집을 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그렇죠. 결국 3.
오, 근데 뒤에서 뒤에 때렸어요.
뒤에
오른 뿌 있어요.
집 때렸고요.
오른 물렸어요.
잠깐만요.
자, 우, 자, 다 떴고요.
와, 주먹.
왔어요. 스타일신.
그리고
아,
자, 다누리 왔고.
잠깐만 잡고
스신.
자, 박재박.
한 번 더. 와, 정렬 바이킹
대박.
와, 박재박과 오세블리.
자, 그리고 연달아.
와, 셀포랑 너무
와,
와, 나는 상유팀
좋았어.
김세블리. 자, 모데카이저.
미포 위치도 약간 따로 있고 지금 오른이 그냥 뚫어요.
와서 내려.
오른이 그냥
와, 오른.
근데 씹었어요.
아, 와, 박재박이 오른.
씹었어요. 방 들어가는 거 창문 뚫고 나왔고요.
모데국 씹었어요, 박재박.
예. 그리고 방금 모데가 너무 대놓고 끼기도 했는데 근데 위에
미포고. 근데 여기서
자,
레오나 잡혔고 이러면 밀고 들어갈 수 있죠.
와, 와우.
빗돌 밀고 들어가고 잡고 그냥 kiting 그냥 구도 나와요.
이거 브이커 위험해요, 브이커.
모데궁이 씹힌 순간 쓰레기가 됐어요. 일단 상황이.
와, 저걸 씹나요?
와, 네. 아니, 박재박 방금 뽀록인가요?
근데 박재박?
뭔가요? 아, 나,
그거 안 해도 된다. 일단 갉아먹자.
가나요?
마,
계속 갉아먹어.
뚫어.
뿌 참아. 나패 참아.
자, 장로는 떴고.
와, 물어요.
와, 이건
와,
잠깐만요.
근데 말았어요.
아, 피했어요. 빨렸어요.
방에 들어갔고 오른볼에 방이에요.
말았어요.
근데 아래쪽 매우
근데 레오나 가나요? 레오나.
기박연 뜯어줬고요.
와, 기박연국 미쳤어요.
빗돌 위험해요. 뒤에서 방도 그리고 양야시쳐 대박.
기박연국. 양양시터. 자, 와, 근데 미포들 누즈리얼, 다누리.
양야시쳐 일단 근데 잡혔고 위에
와, 여기서
와, 다누리.
기박연이 있긴 한데 기박연 잡혔고
기박연도 죽죠.
와, 다누리.
이러면 쓸리죠.
다누리 kiting 다누리.
Triple kill quadra kill.
와, 누즈리얼.
나는 상유팀 대박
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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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는 상윤팀. 진짜 진지하게 나는 상윤팀 저 밴 픽이 제가 솔랭 돌리는데 나왔다?
나왔다.
바로 다치했어요. 그러면 사실 다누리 키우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렇죠.
다누리.
앞으로 오면서.
다누리.
오, 지금 다누리 앞으로 오면서
다누리.
서로 간의 스킬 샷이 굉장히 재밌어요. 각도가.
지금
<laughs> 서로 왔다리 갔다리.
아니 이게 막 대각선각에다가 예.
다누리 지금 미스포춘이 아닌데 베인이랑
어수 뜯고 한타. 그리고 툭툭 다시 왔다 갔다.
유민 11을 안 대씩.
와, 그러면서 여기
서로 레전드가 또
다이브각 한번 연계되면
저 들어와서
다이브 방에 때려갔어요.
네, 방.
방에서 아이고,
제대로 끌려와서 저 기박연이
버티면.
와, 기박연.
살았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모데도
근데 이거 지금 시야도 없이 기박연 너무.
이거 기박연 쏜다.
근데 이것도 이거
뭐야,
기박연 깡이 미쳤죠.
잠깐만요.
깡이.
나 여기 있다.
기박연.
이것도 알려줬죠 빗돌이?
그러니까 깡이 좋아요.
와!
이거 피가 좀
와,
유미의 힘.
많이 나.
유미.
근데 그래도 기박연 그냥 버스트 하자.
기박연 일단 먹겠다.
그리고 모데가 좀 늦게 오긴 했고 위치도 별로 안 좋아요.
자, 스웨이.
자, 풍으로 막아줬고.
모데가 위치가 삥 돌아오는 바람에 근데 그래도 또 모데가 잘 땡기긴 했고 근데 방이에요.
이러면은 한다. 일단 다누리가 딜을 못해요.
예.
다누리가 딜을 못해요. 이러면
그러니까 스신도 눕히면서
자, 근데 여기서
위험한데요.
예.
스신.
아니 그러니까 이게 결국
와.
근데 기박연이
잡히고
근데 이거 기박연.
잡으면
세긴 근데 유미가 있어가지고 왔다 갔다
못 들어와요.
와, 근데
봐요 될지.
다누리가 결국.
모데카이저.
근데 기박연이 세요.
기박연.
기박연이 좀 세긴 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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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스킬 샷 뭐예요
그래도.
모데카이저.
방금?
자, 근데 여기서
혹시 근데 그나마 모데는 다이브는 웬만하면 저기
올리비아제. 공으로 데려가요 이거?
서로
아니 근데 이거
그 옆에 빗돌
여기서 빗돌!
와,
잡혔고 끊겼고요. 이거 어차피 스웨인은 나오거든요. 방에서 안 죽어요.
스웨인도 안 죽어요. 그리고 이거는
맞죠?
이거 스웨인을 데려가면서 빗돌과 연계해서 잡을 생각이었던 건데
아, 이거 올리비아제도 죽어요.
자, 그리고
이러면 죽어요
이러면 신짜오
올리비아제!
이거.
이미 달고 있는 신짜오 무적이에요.
와,
신미는 무적입니다.
잠깐, 이러면 영혼 먹히거든요.
자, 그리고 전리품 용까지 가져갈 수 있거든요.
이거 되나요?
그냥 게임 가는 거죠. 네, 그 기가 막히게 잘 혀에 못 다다랐어요.
근데 이게 칠 거면 사실 좀 진작에 했었어야 되는데.
아니면 스신이 뺐나? 아니 스신이 뺏는 거 아니야?
이거 사이시 설마 진짜 오세블리
아니 스신이 뺐나?
야, 설마!
오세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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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블리
아니 스신이 빗돌이 뺏을 위치가 아닌데요? 스신이 뺐나?
와! 이게! 와, 오!
오세블리 스타일시 킬세블리.
예, 일단 기박연 두려울 게 없는 기박연.
기박연. 기박연은 패기 있게 해야 돼요.
자, 유미큐 던지면서
기박연은 그냥 꼬라 박을 수 있어요, 갑자기.
기박연 기박연 기박연.
기박연. 이거 기박연 근데 그거 신경 써야 돼요. 잘못 꼬라 박았다가 모대 방 끌려가면 유미가
오, 기박연 앞으로 들어가요?
기박연
요!
떨어져요.
기박연 이거 모데가
기박연!
잘못 들어가면 유미가 떨어지면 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
아 기박연. 아, 내 스웨인에 내려가.
들어가서
예.
빗돌
오!
잠깐만요.
살아요. 빗돌 살아요.
자!
빗돌 살았어요.
kiting 약간? 그리고 뒤에 모데카이저.
자, 모데 모데
이게 모데카이저부터 안 보나?
아니 위치가 기박연,
모데. 와,
아니 모데카 와 이게!
잠깐만 기박연.
기박연. 베이 베이 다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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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누리.
와 이거를 아니 이거 지금 비상!
와, 초비사 초비사.
이거 지금 비상! 난리 났습니다. 땡땡땡 이거 스매팀 다운!
네, 뿌뿌 어떡해요 다누리.
결국 김학영 지금 결국에 저 팩급 템트리가 사고를 칩니다.
그렇죠.
네. 장론대 다소 나는 상윤 팀도 젠틀하긴 합니다.
그러네요. 좀 뭐 안
맞아요.
아, 원래 장로의 힘이 있으면 베는 게 없거든요.
하나요? 아니 그냥 바론 치고 싸운 거면 되는데
왜 이렇게 젠틀해요?
그렇죠. 싸움.
뭐 하죠?
mid top 포탑도 있고 바론도 안 치고 있고
아니 안 가나요?
아니 이거
이것도 안 가나요? 장로랑 top 1차를 교환한다고요?
좀 신기하긴 해요. 근데 그만큼 경기에 대한 압박감
이건 좀 놀랍긴 한데 이것도 근데 누가 문제냐? 감코진이 오더 이 운영법을 안 알려줬어요.
안 알려줬어요. 장로를 먹었을 때는
알려줘야 저.
세다.
그냥 아무거나
장로 와 나는 뿌르 나는 뿌르
와 뿌이카! 와서 아니 이거 뿌이카 저 대박!
오 근데 사늘리.
부이고 사누리
근데
아 잡았어요.
아 부이고.
뿌이커 지금
와 부이코 진짜
그리고 촥촥
와 부이코 미쳤어요 진짜.
자, 이속 주면서 큐 유미큐 맞으면
와 이게 아니 게임이 스신도 잡혀요 결국에.
스신 아 무빙 하려다가 아
아니 그러니까
예, 수신 왜 이렇게 잘하나요 근데?
잘해요 잘해요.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아쉬운 게 네. 아 진짜 거 바라예요. 아니 제 나와요.
와 이러면서 옷가게 가면서 GG.
쉐제.
제제
와 진짜 스맵팀 케인 갈리오가 나오면서 이번 판은 다누리의 딜각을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케인은 아이템도 더 들고 있고 이게
서로 봐요?
맞죠?
사실 적진에서 오래 있는 건 그냥 안 좋은데요.
아, 빗돌 예리한?
괜히 게이지도 뜯기고 기뉴다 빡쳤어요.
기박이 열받았어요. 너 뭐야?
빡친 기뉴다.
너 뭐야?
너 일로 와봐.
날
야, 일단
허공의 창들.
때려?
찔렀고.
날 때려?
기뉴다 근데 너무
근데 스킬을 너무
근데 이거
기뉴다 왜 이렇게 스킬을 너무 꼴리는 대로 쓰는데요?
아니 갈리오도 오고
스킬 막 썼는데요, 기박연?
기뉴다 지금
그리고 롱소드도 하나 더 있고요.
기뉴다.
기뉴다 퇴근하고 싶나요?
아니 기뉴다.
<laughs> 이거 스웨인.
기뉴다 지금 게임 빨리 가고 싶나요?
아니 기뉴다.
아이고, 망했어요.
이거 기뉴다
아, 기뉴다가
기뉴다.
퇴근에 대한 이슈, 퇴근 이슈. 빨리 퇴근하고 싶은 것 같아요.
아,
나쁘지 않거든요.
더다뿌.
그래도 이거 위험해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아니 저랩 드래곤을 과감하게.
아니 이거 라인 밀고 간 것도 아니고, 오, 이거는 기박에 있어서.
그래도 역으로 싸우자.
예, 이거는 약간 게이지만 채워도 약간 싸우면서 같이 그래서 이거 약간 큰일 났는데요?
역으로 싸우자. 와, 이거 선고를 맞았어요. 선고 맞았어. 이거 안 돼요.
이거 큰일 났는데요, 스맵팀!
와,
기박에도 노플이에요.
스맵팀 비상!
아니 박연이요.
난리 났습니다!
아, 케인이 더블 킬.
K 더블 킬.
근데 이거 빗돌.
6렙, 6렙 케인, 6렙 케인
자, 이거
오, 여기서
땡겼어요.
궁으로
잘 땡겼거든요?
내려가서 자.
와, 그리고
일단 당기면은 각이 나오니까 그 와중에 기뉴다 전령 치다가 살짝
와, 지금은 못 큰 모대가 아니기 때문에 모대가 너무 세거든요. 와,
에, 아 그냥 전령이나 끝까지 칠걸.
아, 전령도 멈추고 와서.
아이고, 전령이라도 먹을 거.
그렇죠, 전령이라도.
이거라도 먹어야 게임이 굴러간다.
일단 예,
기단.
그렇죠. 이거 빼. 오, 빗돌이 가요.
잠깐만요.
빗돌이 가요.
너 뭐하니?
아니, 박연이요.
또 스마이트 있거든요.
뭐하니?
아!
뭐하니? 강타 싸움.
아,
저?
근데 이거 지금 빨간 강타는 그게 강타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어요.
강타바. 맞아요.
기뉴다가.
기뉴다가 지금 강타 스택이 남았어요.
기뉴다 강타는 쓰레기 강타예요.
근데 저거 안 먹나요?
빗돌 강타는 고급 강타고.
못 먹게 하고, 못 먹게 하고.
그래서
누군가 나이스 나오는데 과연?
저?
이거 케인이 와서 잠깐만요.
돌아가! 근데 돌아갔어.
선 넘어요,
너무 깊어요.
근데 케인이 와서
선 넘어요.
깊어요.
이제 케인이 와서 마무리를 과연?
앞으로 와서.
이거.
와, 다누리!
돌아갔어! 우와, 누라가.
돌아갔어.
그리고 빗돌의 용기갱 불러가지고 그럼 뭐 하나요? 드래곤 치나요?
용이랑 치나요? 아, 근데 아, 싸워야 돼요, 싸워야 돼요,
아니 지금 스웨인도 와 있으니까 그러면
써야죠.
싸워야
무조건
뭐라도 해볼까?
돼요.
쳐야죠.
스웨인 유체화 달린다. 스웨인 유체화.
자, 다누리.
아 그래도 노린다?
아이고, 다누리, 다누리, 다누리,
자,
다누리 노스페, 다누리
다누리, 다누리,
다누리, 다누리,
노스페, 다누리 노스페,
다누리, 다누리.
다누리.
아, 끌렸어요, 다누리.
다누리 노스페, 다누리 녹인자? 아 근데 못 녹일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못 녹였어요. 그다음
이박연
그리고 왔다 갔다 케인이 왔다 갔다
아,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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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맞아주면서
빙뻥.
K.
그리고 위에서 미드끼리도 1대1 뜨는 중 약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다누리 프리즈각 나오면서
아 이러면 또 난리 나는 미드끼리도 스신의 마크, 스신의 푸이커 마크.
아, 미드끼리도. 아이고, 이런 푸이커가 위험해요. 푸이커, 푸이커,
웨이커도 점멸이 없어요.
아 어떻게 어디로 도망가나. 왼쪽으로 타면서 그래도 드리블 최대한
푸이커,
아, 바로 다누리.
쫓아가면서 돌아갔스.
푸이커. 끝내러 오나요?
끝내나요 여기서?
끝내러 오나요?
이거 기회예요.
이거 여기서.
자, 기회예요. 이거 기회야. 역전을 할 수 있는 기회야. 여기서 대승하고
오,
무이커가 가야 돼. 야야, 적들이 도망간다.
바로 먹으면 와 이거 쫓아야 되는데
아, 적들 보내주면 안 돼요.
아이고, 바로는
여기서 대승을 하고 바론을 먹어야 돼요.
보내주면 안 돼요.
스맵팀 마지막 기회입니다.
아니면 바론 스틸 해볼래?
보내주면 안 돼요.
스맵팀
바론.
날려야 돼요.
아직 안 끝났어요.
아야야야, 이거 지방각
상대가 가면
무이커.
베이브다. 야, 빵.
하지만 죽진 않았어요.
아 근데 완전 퓨어 빵딜, 순수 빵딜, limit 빵딜.
안 돼요. 밀고 들어가요.
와 빵에 수렴하는 딜 아무것도 안 됩니다.
아이고.
이러면 스맵팀 다운인데요.
아, 스냅 따따따따따.
네, 나는 상현팀 진격합니다.
계속 갑니다.
세계가
돌아갔어요.
다누리를 못
보입니다.
돌아갔어요.
막아요.
다누리 no death 다누리.
와 보입니다. 보입니다.
quadra kill.
트로피가 보입니다.
거들게 펜타킬 펜타킬 노인 노인 펜타킬 해줘야 돼요.
전 세계를 향한 탱진이 보여요. pentakill 할 수 있어.
펜타킬
펜타
네, 어림없죠.
펜타킬.
펜타킬.
아우, 나왔어요.
다누리 나는 상현 일제.
제제 RNG 나와.
와, 아레치 나와.
에.
나와. 둘,
야! 한 번씩 인터뷰를 나눠볼게요. 아니, 나는 상윤 감독님.
예. 네.
이길 줄 알았어요? 질 줄 알았어요?
저는 2세트에 밴 픽 보고 초반에 말렸잖아요.
네.
거기서 이 판 지면 우리 무조건 대떡이다라고 생각했거든요.
와.
롤알못 3명이 있더라고요.
<laughs>
클템, 김민교, 이상호.
인정합니다. 자, 그리고 안녕수야 코치도 이제 또 한마디.
네, 처음에 이제 수미 언니 알려줄 때 타곤산 먹는 법부터 알려줄 때 좀 막막했는데 너무 잘해가지고 만족합니다.
아, 마지막 트로피 드는 거하고 끝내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자, 저희 또 MKSI 이렇게 마무리했는데 여기까지 하고 빨리 먹을게요.
와, 얘네 우리 팀 만났으면 떨어졌는데. 운 지린다.
교이르.